어저께 또 오후에 왔고요.
아, 또 오후에 또 입질하긴 했는데 너무 약했는데, 따라왔습니다. 아, 따라서 안 때려, 씨. 놀란 거야, 그냥? 따라. 아이고, 씨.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아, 안 걸리겠네, 안 걸리겠어. 아, 왜 안 걸려, 제대로. 활성도 끝장이네, 오늘. 아, 이거 물에 다 뱉어, 자꾸. 아, 약올라, 약올라. 혹시 문제야. 활성도가 좋아졌어요.
에? 왜 나는 안 때리죠?
흰색 신스 주니어요. 저 두꺼운 데 말고 두꺼운 데서 튀어나와요. 쭉 따라오죠. 고맙습니다. 쭉 따라오거든요. 지금 이걸로 바꿨어요. 신스 주니어 따라오는데 안 때리길래 지금 이쪽에 쭉 끌잖아요. 그냥 쭉 끌면은 여기서 안 때리고 이 덤성덤성 덩어리 있잖아요.
네.
거기서 튀어나와요.
네.
이러면 쭉 따라 나와.
어저께 또 오후에 왔고요.
아, 또 오후에 또 입질하긴 했는데 너무 약했는데, 아, 또 빠졌다. 아씨, <laughs> 미치겠네. 아, 뭐 딴짓을 못하겠네. 이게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지금.
아니, 완전히 먹어서 뻑 소리 났었어요.
이거 브레이드 따먹었네. 와. 얘들이 물긴 무는데 확실하게 안 무는 것 같아, 아직. 물었다 자꾸 뱉고 이래.
어야야. 씨. 환장하네. 따라오면서 때리는데 왜 안 걸려? 따라옵니다. 사이즈 좋은데, 이거는. 아, 못 물었습니다. 다시. 옆에 있는데 왜 안 때려? 브레이드 없는 녀석이라 자꾸 브레이드 나오는 것 같아서. 왜 그걸 못 물어? 안 돼, 제발. 아야. 물었는 거야? 아이고, 씨. 아휴. 아, 떼요. 소리도 없이 먹거든. 깜짝이야. 우와. 오, 깜짝이야. 사이즈 괜찮구만. 우와. 야. 바로 앞에서? 당황스러워. 아, 약올라, 약올라.
계속 이동입니다. 입질은 합니다. 살아서 그렇지. 입질 좀 받았는가요?
아, 내가, 에?
입질 좀 받았습니까?
아씨.
계속 틀렸어요?
그건 아니고.
아까 전에 그 입구에 발 앞에 넣었잖아요. 설마 무너지 물었거든요. 하다 틀렸어. <laughs>
저쪽, 여기는 제가 좀 던져보고,
아, 여기는 안 던져 보였어요?
여기 개구리 필드만 한 두세 번 던졌는데, 거기 갈 때, 여기가, 요거.
네. 네, 아, 저쪽은 안 던지고.
아, 그거 앞에서 아까 울렁거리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손 안 댔어요.
아, 저는 아, 이거를 다음에 찍을 때 이제 더 카메라를 더 가까이 가요. 더 가까이 가면 고기가 더 넓어 보이거든요.
아니, 그것까지는 안 바라고요, 그냥.
아, 나있습니다. 불색이 이런 데 때린다고? 계속 틀리기만 틀리네, 나는. 아이고, 빠졌다. 이것도 육자인데?
아, 어떻게 잘 꽂혔네요, 또.
왜 무네요? <laughs>
아니, 한번 울렁거리길래.
나 아껴놓은 거야? <laughs> 아껴놓으셨네? 울렁해서.
아, 일부러 안 잡았어요. 아까 그거 잡아가지고. 미안해가지고.
왜 또.
아,
<laughs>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맹탕이라서 딸려다 빠졌군네.
힘만 넣지 말라고 누군가 그러던데요.
<laughs> 이게 대가 지금 억세가지고 좀 큰 거면 딱 맞는데 좀 적어 털어버리니까 빠져버려. 이래 가까이서. 아까 그거는 진짜 와, 설마 있어, 설마. 아까 입질인데 또 하겠어 해갖고 동동동동 깔짝깔짝 벅. <laughs> 아, 쳐놓고 내가 놀랐네. 챔질을 제대로 못해서 챔질을 <laughs> 놀래가지고.
또, 저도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니까요. 일단 던져놓고, 썸바도 안 누르고, <laughs> 먹이고 있는 사이에, 그러면 뭐.
예. <laughs>
네.
못 물었다. 못 물었어, 못 물었어. 바로 깔았는데. 뒤에 있네, 아직. 울렁울렁 하잖아요, 지금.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싹 돌아갔네. <laughs> 또 따라오겠죠, 뭐.
침을 맞은 게 아니라서 다시 물 겁니다. 카메라 들이대면 입질 없고 카메라를 꺼놓으면 입질하고 욕심 없는데 5자만 물어도 되는데 던지세요.
아니, 아니. 이건 앞에서 다
<laughs> 아, 다 침을 주고 <laughs>
왔네. 아, 다 팀주고.
침 주고 가도 침 안 맞은 놈 때리겠죠 뭐. 저 뒤에 있는데 야, 저놈 안 문다. 이번 영상을 보면은 깰 겁니다. 다 틀리고 <laughs> 큰 건 난리쁘고.
저 도초수로에서 한번
아야야, 못 물었다.
와이프
있는데 작은가? 왜 못 물지? 한번 물었는데 못 무는 보이 작은가 봅니다. 이거는.
모밀 나오고 튀김 나오고.
안녕하세요. 일찍 심은 것 같아요. 아우, 점심 먹고 급체를 해가지고요. 3시간, 4시간을 쉬다가 저녁 피딩
약 700m 앞 좌회전하세요.
한 30분, 1시간? 1시간 정도 보러 갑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지나다 둔봉에 있어서 한번 던져봅니다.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있으면 모르겠죠. 맹탕에 노는 녀석이 있는데 한번 물어지려나? 아야, 못 물어집니다. 녹화 안 될 때도 물었고 이걸 어쩐다. 저것도 안 들고 왔는데. 아이고, 제대로 먹었네. 먹긴 또 제대로 먹었네. 아무것도 안 들고 가고 카메라 녹화도 안 할 때 꼭 무는 이런.
뭐 컨텐츠 때문에 왔는데.
오자 되겠다. 아이고야, 그래도 한 마리가 어디야? <laughs> 꼭 카메라 꺼져 있어요, 이런. 잘 가라. 고마워. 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쉽지 않다. 오늘도 잘 놀고 돌아갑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 바람 파도.